전체샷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천이십오 년 새해맞이 특가 그 첫 번째 구스 패딩 소개합니다. 아주 보돌보돌하고 이 빵빵함 보이시죠? 소매 끝까지 잔잔한 소라색이고요. 안에 이렇게 히든 밴딩으로 내부 처리 이렇게 안에까지 히든 밴딩 깔끔하고, 목에 퍼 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올해 유행하는 이렇게 좀 반목 스타일의 하이넥, 반목보단 더 올라오죠? 하이넥 스타일이고 깔끔하게 저 위에다가 머플러, 스카프 또는 털레기 <laughs> 하실 때 어머나 방송사고 한 손으로 들었더니 내부 보여드리고 싶어서요. 내부 이렇게 깔끔하고 헝가리안 구스다운 솜털 구, 깃털 일, 구 대 일, 구십 대 십 요렇게 진짜 가벼운 거 보이시죠? 안에까지 좀 단아단아한 느낌 선호하시는 분들, 요게 요렇게 뒷모습 보시면 뒤에도 요렇게 되어 있거든요. 그러니까 막 허리 묶고 짤록하고 몽클레어나 요런 스타일의 패딩은 한두 개쯤 다 가지고 계실 거니까 요렇게 단아한 느낌에 살짝 A라인 주고, 요게 전 기장이나 기장감도 얘가 구십칠, 팔 정도 나오거든요. 너무 길지 않게 요거 마지막 한 장 이십오 년 특가로 보내드릴게요. 카톡 주소서.